200평이 다 대지요?
예, 전부 다 대지예요.
야, 그럼 전용비도 안 들어가고 농사도 안 져도 되고, 안쪽에 와, 이 계곡물이 있네요. 나무 그늘 아래서 발 담그고 휴식하기에 딱 좋은. 오늘 땅집TV에서 찾아온 곳은
신림면 황둔리라는 곳인데 신림 IC에서 동쪽 방면으로 가시다 보면은 캠핑장하고 야영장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네,
그래서 힐링하러 많이들 찾아오시는 그런 곳입니다.
관광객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일단 그러면 자연경관이 좋다는 얘기고요.
산세도 아주 좋고 또 계곡들도 정말 좋고 또 그런 곳이에요.
네, 신림면에 캠핑장이 많다 그랬잖아요.
예. 네네네.
다른 데 보면 약간 오픈된 환경, 이렇게 막 물놀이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았다면 여기 약간 프라이빗하고 호젓해요.
그렇죠. 네네. 맞아요. 예. 네네. 아주 숨어있는 공간입니다.
네, 근데 자연경관은 똑같이 즐길 수 있다는 거.
네.
<laughs> 그죠?
그렇죠. 또 복잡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최적인 것 같아요.
네.
여기부터가 저희 토지입니다.
아, 주택부지요?
네네네. 예.
토지가 길에 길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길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나누기도 좋고 또 개발하기도 좋고.
200평인가 했었는데 부지 지목이 뭐예요?
네. 다 대지입니다.
200평이 다 대지요?
예, 전부 다 대지예요.
야, 그럼 전용비도 안 들어가고 내가 <laughs> 쓰고 싶은 대로 얼마든지 쓸 수 있고 농사도 안 져도 되고.
다 돼 있죠, 이미. 네. 네네네. 그렇죠. 농사 짓 건 없고 이렇게 예쁘게 정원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전이나 이런 게 섞여 있으면 이제 잔디 깔아놓으면 이게 좀 매매할 때 좀 문제가 되기도 하잖아요.
네. 예, 좀 귀찮죠.
<laughs> 근데 다 대지니까.
네네, 맞아요.
네, 그 점 참 좋네요.
네.
길에 딱 붙은 이 주택이 오늘의 우리 주택인가요?
네, 너무 예쁘죠?
세모세모.
<laughs> 네.
<laughs>
꼭 무슨 방갈로 같은 느낌도 있는데 아주 큰 방갈로.
네, 입구 쪽 보니까 여기부터가 앞마당인데 잔디밭이네요.
네. 네. 네, 잔디가 있어야 또 주택이 예뻐요.
네.
예. 그리고 이제 현무암 판석도 이렇게 예쁘게 가는 동선 따라서 잘 깔아놨고요.
야, 두 개씩 깔아놔갖고 다닐 때 불편한 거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앞쪽으로는 하나의 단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경계면 쪽으로 수목들을 심어놨어요.
네. 네.
아래에 이제 뭐 꽃들도 보이고.
네, 과실나무도 있고요.
네, 봄이라서 지금 이 상태도 예쁜데 사실 관리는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그런 부분은 있는데 또 약간 너무 또 정형화된 것보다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것도 또 나쁘진 않네요.
네. 바로 앞에는 널찍한 테이블과 의자가 있고요.
네.
이 정도면 한 6명 앉아갖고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 옆쪽으로는 또 불멍할 수 있는 거.
네. 네. 가든 테이블이 아주 좋네요. 네.
<laughs> 여기까지만 봐도 우리 주택의 그 용도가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화덕. 네. 그렇죠. 뭐 힐링이죠.
네, 힐링 세컨하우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요렇게 화분 갖다가 뺑 둘러서 화단을 또 만들어 놨어요.
네. 이것도 아주 소박한데 되게 이렇게 소담스러운 느낌이 드는데요.
네, 네, 요것도 하나의 멋이고요.
네. 네, 네, 네.
조그만 가로등도 하나 보이고요.
<laughs> 태양광.
<laughs> 네.
네.
안쪽에 보니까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야외 수도가 있는데 여기 경계석으로 하고 안쪽에 미장해갖고 잘 만들어 놨네요.
네. 네. 네, 네.
안쪽에 와, 이 계곡물이 있네요.
네, 아주 물량도 꽤 있는데요.
네. 네, 계곡물이 흐르고 뭐 수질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 여기 산에서 바로 내려오는 물이니까 깨끗하겠죠.
네. 나무 그늘 아래서 발 담그고 휴식하기에 딱 좋은.
네. 예, 그늘도 아주 좋습니다.
네, 안쪽에도 공간이 있는데 가장 안쪽에는 작은 창고가 보이고요.
네.
야, 여기 고압 가스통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거 최적식이라서 떨어지면 자동으로 와서 충전하기 때문에 일일이 시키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 앞쪽도 우리 부지잖아요.
네, 여기 지주분께서 앞에 가리는 게 싫어서 이것도 그냥 다 같이 사셨대요.
네. 아, 그래서 대지가 넓었네요.
<laughs> 아, 네, 맞아요.
마당 가장 안쪽에 아래쪽 마당으로 가는 계단이 있네요.
네. 네. 네, 아주 자연자연하네요.
<laughs> 자연석으로 만들었는데, 야, 아래쪽에 아치형 구조물을 딱 빠져나오니까 와, 이 아랫마당 면적이 꽤 넓네요.
<laughs> 네. 네. 네, 되게 이렇게 동그란 게 넓은데요.
이 정도 면적이면은 하고 싶은 거 다 하겠는데요?
네. 네, 충분할 것 같아요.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울타리 약간 쳐놓고 이렇게 반려견 데리고 와서 마음대로 뛰어놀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강아지 운동장.
아, 네, 그렇죠.
예.
반려견들 많이 키우시잖아요.
예.
네.
저는 이 테두리 쪽으로 측백 딱 심어놓고 프라이빗한 환경 만들어 놓고 뭐 정자나 가제보 설치하고 나만의 그 비밀 공간 아지트로 쓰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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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정말 좋겠네요.
네, 아니면 뭐 캠핑장 용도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아, 그것도 아주 좋고요.
네.
네.
우리 주택 전면에서 바라보니까 2층 주택이에요. 그리고 커다란 세모가 있고 <laughs> 옆쪽에 네모가 있는데 지붕을 징크로 하고 아래쪽 한 중간까지 벽체를 탁 내려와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편하고 오래 갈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네.
판석을 따라가시면 주택의 입구까지 가실 수가 있고요.
네.
앞쪽에 데크가 다 깔려 있네요.
네. <laughs> 네.
근데 데크가 굉장히 재밌는 게 인조잔디를 위에다 덮어놔서 앞마당과 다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
네. 네네. 예, 훨씬 더 자연스럽죠.
예. 그리고 캠핑할 때 딱 쓰기 좋은 <laughs> 테이블, 의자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앞전망 즐기면서 힐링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 네. 아, 너무 네.
예. 야, 여기 명당이구나.
네. <laughs>
그죠? 근데 이런 때 다 그늘 하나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그렇죠.
그늘이 <coughs> 자동입니다. <laughs>
그늘이 자동이네요.
예.
이거 되게 좋은데요?
야, 보통 이런 어닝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정도 길이 펴려면 엄청 돌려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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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좋네.
<laughs> 이거 다 피고 나면 이미 땀 범벅이라서 쉬고 싶은 생각이 사라져요.
네. <laughs> 아.
하지만 우리 주택은 자동 어닝 이렇게 딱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거 되게 좋은데요?
네. 오, 현관문 묵직해요.
네.
문을 열자마자 바로 주택 내부인데요.
네.
신발 간단하게 벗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다 실내 공간입니다.
네.
들어와서 보니까 양쪽으로 공간이 나뉘어 있고요.
네. 아, 네네.
이 왼쪽 공간은 작은 거실 공간이네요.
소품이 진짜 많다.
이 공간에서 이제 힐링을 하시면서 얼마나 심신의 피로를 푸셨는지가 보입니다. 천정을 보니까 목재를 둘러서 간접 조명 주고 또 가운데 조명 주고 참 재밌게 만드셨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한껏 하신 느낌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반대쪽은 다이닝 겸 키친룸인데요.
네.
공간은 거실 공간하고 거의 크기가 비슷한 것 같고 여기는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
네, 다락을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개방감도 엄청 좋습니다.
밖에서 봤던 그 세모, 그 박공 지붕 모양 그대로 저 위까지가 다 오픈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
휴식할 수 있는 공간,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안쪽에는 벽면 꽉 채워갖고 싱크대를 잘 만드셨어요. 힐링하러 세컨하우스에 왔을 때 딱 쓰기 좋은 크기, 그쵸?
네.
밖에서 봤을 땐 세모였는데 내부에 들어오니까 끝에 벽이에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런지 문이 하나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이 남는 공간 다 활용하셨네요.
네. 네, 아주 활용을 잘하셨어요.
네, 짐을 보관하기에 딱 좋은 공간입니다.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옆으로는 문이 3개가 있는데요.
네. 네.
첫 번째 문을 열면 계단 아래쪽 공간 활용해서 창고네요.
네. 구석구석 공간을 아주 활용을 잘하셨어요.
네, 그 옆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면 야, 널찍한 욕실 겸 화장실이 나오네요. 일반적인 30평대 아파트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넓은 공간 잘 활용해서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 수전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도 긴 젠다이와 세면대, 양변기가 있는데 타일 상태 좋고 그리고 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실 때도 좋습니다. 가장 안쪽에도 공간이 있는데 아, 여기는 분리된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네요.
네, 맞습니다.
보니까 1층은 공유공간 위주인데 폭은 넓은데 깊이는 그렇게 깊진 않잖아요.
네.
근데 굉장히 공간을 짜임새 있게 잘 쓰신 것 같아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벽식 구조로 되어 있고 폭이 넓진 않지만 불편한 부분은 전혀 없어 보여요.
네, 뭐 충분합니다.
예, 계단 올라가는데 뭔가 탐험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laughs> 그리고 올라오니까 오픈된 공간이 딱 있는데 여기가 아래에서 봤던 그 복층 공간이잖아요.
네.
작진 않아요. 거의 중간방 정도 크기?
네, 커요. 예.
예. 그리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공간이에요.
네.
그리고 올라와서 정면을 보니까 이 쪽창이 뭐 와이드하게 이렇게 넓은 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길쭉하게 세로 방향이어서 더 특색 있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네. 네. <laughs> 네.
반대쪽에는 방이 있네요.
네, 여기는 아주 침실 공간인 것 같아요.
야, 이 방 큰데요? 우리 주택이 이 다락 공간 빼고 2층 구조잖아요.
네. 네.
2층 주택인데 2층에 거의 전체 면적을 다 방으로 쓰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네.
그죠? 침대 놓고 이렇게 오픈장인데도 널찍하고, 그리고 창들이 이렇게 터닝 도어식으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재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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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쪽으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창이 굉장히 재밌어요.
네. 네.
이렇게 열어보면 그냥 풍경도 예쁘지만 창을 열면 이 자연의 향기를 그대로 만끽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네.
반대쪽에 재밌는 문이 있어요.
네.
<laughs> 아, 네, 옷장이네요.
<laughs> 드레스룸. 네네.
지금 깊이가 꽤 깊은 걸 봐서 지금 이 상태로 이용을 해도 되겠지만, 아니야, 나는 붙박이장 설치하고 싶어.
네. 네. 아, 네.
그러면 설치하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문짝만 다루면 되지 않아요?
아, 그래도 되고요.
네.
원주시 신림면 황둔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660제곱미터 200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78.42제곱미터 24평입니다. 일반 목구조의 2층 주택이고요. 내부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여러 공용 공간이 있습니다. 2023년 8월 31일에 준공되었고요. 수도는 지하수, 난방 방식은 LPG 가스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원주에서는 30분, 신림 IC에서는 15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을길 따라 내려가시면 하나로마트가 있는 황둔리 생활권이 있어요. 아주 편리한 생활권까지도 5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원주 와서 제일 재밌는 집을 본 것 같아요.
네. <laughs> 귀엽고 앙증맞고 예쁘고.
네.
네.
바깥쪽에 앞마당, 아랫마당 굉장히 와일드하고 자연스러움이 느껴지고, 주택은 꼭 동화 속에서 보는 그런 집 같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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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인형집 같아요.
네. 이런 우리 주택 가격이 얼마예요?
가격은 2억 5천입니다.
2억 5천이요.
네네.
야, 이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우리 주택 2억 5천이면 가질 수가 있네요.
네. 네.
힐링할 때 이런 소형 주택 하나 있으면 딱 좋거든요.
좋죠.
네, 거기에 딱 맞는 주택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동화 같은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네. 네네. 네. 네. 친절히 모시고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집 찾아서 땅집TV 열심히 뛰어다니니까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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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